안녕하세요. 유미쌤입니다. 오늘은 순열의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1번 어른 4명과 어린이 3명으로 구성된 가족, 사람, 모두 다른 사람 모여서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. 다음을 구하시오. 두 줄로 앞줄에는 어린이가, 뒷줄에는 어른이 오도록. 그럼 이렇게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앞줄에 여기 어린이, 어린이, 뒷줄에는 어른 4명. 어른은 이렇게 세모 해도 되고, 어쨌건 자리가 앞줄, 뒷줄로 나뉘었네요. 7명이 두 줄로 서라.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앞에 어린이 세우는 경우의 수 3 팩토리얼 에다가 동시에 어른도 뒤에 서잖아요. 뒤에 어른 서는 거 4 factorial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3 factorial은 6이고 4 factorial은 24니까 최종 답은 144. 이렇게. 그 다음 어른이 양 끝에 오도록 7명이 한 줄로 서라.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다 해서 7명인데 이게 어른이 이렇게 양 끝에 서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어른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여기다 배열을 하는 거예요. 그쵸? 4명 중에 2명을 뽑아서 배열을 합니다. 그러면 요 안에 사람이 몇 명 남아요? 5명. 그 5명은 내가 다시 나름 배열을 하면 되겠죠. 요렇게. 그래서 4P2는 4 곱하기 3 해서 4, 3, 12. 5 팩토리얼은 120 해서 최종 답은 1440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3번 어린이 3명이 서로 이웃하도록. 이거 지난 시간에 한번 맛보기로 보긴 했는데 이렇게 3명이 서로 이웃해라 하면은 이 어린이 3명을 이렇게 줄로 묶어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덩어리 안에 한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어른 4명 이렇게 배열을 하면 되는 거겠죠. 그러면 요 한 덩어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5 factorial 순열, 그러니까 배열을 하고 그 다음에 꼭 생각할 게 요 한 덩어리 안에서 셋이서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3 factorial을 곱해줍니다. 그래서 120 곱하기 6이니까 최종 답은 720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자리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죠. 그 다음 2번 문제도 살펴볼까요? 자리 문제를 한꺼번에 해봅시다.
자, 3명의 학생이 일렬로 놓인 6개의 의자에 앉을 때 어느 2명도 이웃하지 않도록 앉아라. 이런 문제 해결 방법이 몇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의자를 6개 깔아요. 자, 요렇게. 그런데 여기 학생 3명이 들어가는데 어떤 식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이럴 수 있겠죠. 자, 요런 경우. 또 여기 앉고 아까처럼 세 번째 앉고 그 다음에는 여기 안 앉고 여기 앉을 수 있겠죠. 요런 경우 생각해 볼 수 있고 이렇게 빠지지 않고 잘 세어봅시다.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아직 한 개 더 남았다 하고 그 다음에 한 칸 띄우지 말고 두 칸 띄어서 여기 앉는 경우, 그럼 사람이 여기 있으면 여긴 비워야 되니까 마지막에 와야 되겠죠. 요런 경우. 그 다음에는 이제 첫 번째 앉는 경우는 다 생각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의자 비우고 두 번째 의자에 앉는다 생각하면 그때는 경우가 하나밖에 안 생겨요. 다 띄워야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총 4가지 의자의 선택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각 경우에 따라서 그 3명의 학생이 배열되니까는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총 의자를 선택하는 건 4가지가 있고 각각의 경우에 배열되는 3팩토리얼이 있으니까 최종 답은 4, 6, 24 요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괜찮나요? 그 다음 3번. 그림과 같은 7개의 빈칸에 7장의 사진 A, B, C, D, E, F, G 어쨌든 하나씩 배치해서 사진첩을 완성하고 싶다. A와 B가 옆으로 나란히 서로 이웃해라. 이것도 생각을 해봅시다. 나란히 이웃해라. 이거는 아까 요 어린이 3명 이웃하는 것처럼 단순하게 풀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한 덩어리로 봐가지고 6팩토리얼 이렇게 해버리면 A, B가 이렇게 되는 경우는 생각할 수 없으니까 일일이 챙겨주셔야 됩니다. A, B가 요렇게 올 수도 있겠죠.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고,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고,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고, 요렇게 이웃할 수도 있고, 총 몇 가지? 이웃하는 경우가 4가지. 요 덩어리가 위치할 수 있는 경우가 총 4가지. 거기에 둘이 이웃하면 나머지 5자리에는 남은 알파벳들을 배열시키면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거는 5 factorial 이렇게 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덩어리 안에서 A, B, B, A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 2까지 곱해져가지고 이거는 숫자로 대답하라는 게 아니고 지금 보기가 이렇게 주어졌거든요. 그러면 5 factorial이 있고 앞에다 뭘 곱해야 되는 거야? 8 곱해야 되는 거네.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